다이슨에서 새롭게 출시된 헤어 스타일링 제품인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롭게 출시된 헤어스타일링 제품입니다. 이율아트가 가장 빠르게 만나보고 사용해보고 과연 우리가 59만 9천 원을 들여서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 솔직하게 얘기해드리고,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너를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기존 에어랩, 코랄 스트레이트너와의 차이점, 그리고 함께 스타일링에 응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채널에서 아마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처럼 이렇게 모든 제품을 가지고 있기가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laughs> 거의 다이슨 광기다. 언박싱. 툴이 바뀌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제품이에요. 구성은 이러하고요. 아주 심플합니다. 디자인만 보면 뭔가 가열되는 판이 있어서 이것도 열판으로 스트레이트를 해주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디자인처럼 보이긴 하잖아요. 여기를 자세히 보면 바람이 나오는 구멍이 있고 가열이 되는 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니, 가열이 되는 판이 없이 바람만으로 스트레이트를 해줄 수 있다고? 지금까지 경험해 온 걸로는 뭔가 상상이 되지 않잖아요. 바람으로 무슨 스트레이트를 해요. 저에게는 이게 현실로 다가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번 여름에 특히나 더 습하고 장마도 좀 길었던 것 같고 더웠던 기간도 너무 길지 않았나요? 그러면 저 같은 반곱슬을 가진 사람은 어떠한가? 밖에 그냥 드라이만 하고 나가기가 좀 그렇습니다. 되게 좀 정신없는 사람 같고, 그리고 돌아다니면 돌아다닐수록 점점 더 머리가 부풀어 올라서 머리가 이만하게 언덕 하나를 이렇게 머리에 이고 다니는 것처럼 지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정말 진지하게 매직펌을 해야 되나? 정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저 같은 로율님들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근데 보통 매직펌을 하면 뿌리 볼륨 매직을 한다고 해도 착 달라붙으면서 김을 딱 얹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게 저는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보통 스트레이트를 해주는 제품들은 머리를 다 말린 다음에 스트레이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하는 시간 따로 있고 스타일링하는 시간 따로 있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에어 스트레이트는 젖은 머리에서도 바로 건조를 해주면서 스타일링을 동시에 해주는, 뭔가 정리 안 되게 부시시한 건조된 머리에서도 바로 스타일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누가 상상하지도 않았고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의 론칭 이벤트에서 이 제품을 처음 만나보았습니다. 다이슨 엔지니어께서 직접 오셔서 제품 설명하셨고요. 선우 원장님께서 모델분에게 제품 시연하시는 모습도 자세히 보았고요. 드디어 제품을 처음 만져보면서 스타일링 스테이션에서 직접 사용해 보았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시연을 해보려고 시연하는 코너에 와서 머리를 지금 물에 한번 적셔보겠습니다. 와, 이거 스프레이 너무 좋다. 어머.
이거 스프레이 사고 싶다. <laughs> 완전히 적게 해봤어요. 전원을 키면 바람이 바로 나오는구나. 젖은 머리 모드. 여기 그림으로 다 나온다. 그 다음에 온도를 해야 되는데 110도. 와, 바로 작동이 되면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나에게 너무 필요했던 제품이구나. 와, 우와. 나 여태까지 해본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laughs> 안 쓸 때는 되게 조용해요. 딱 쥐어주면 갑자기 작동이 돼요. 이런 것도 너무 좋다. 이거 보세요. 나 약간 소름 끼쳤어. 또 닭살, 닭살. 윤기 봐. 윤기. 윤기 보세요. 나 이거 제일 좋다. 건조된 머리용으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건조된 머리도 이렇게. 아, 나 이런 걸 원했어. 바람으로 이렇게 하니까 훨씬 잘 되는구나. 진짜 신기하다. 나 오늘 약간 웨이브 조금 넣고 왔거든요. 근데 웨이브 넣은 머리도 건조된 머리도 바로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펴주는데 바람으로만 이렇게 잘 되는 게 되게 신기하네. 나 너무 좋아. 어떻게 이렇게 되지? 근데 내가 여태까지 써본 모든 스타일링 제품들 중에 가장 스트레이트가 잘 되는 것 같아. 나 내가 여태까지 가졌던 머릿결 중에 가장 찰랑거려. 나 너무 좋아 이거. 저한테서 이거 머릿결 본 적 있나요, 마셰프? <laughs>
자, 이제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여러분에게 꿀팁들을 대방출할 거예요. 여러 가지 꿀팁들이 있거든요. 아마 이율아트에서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 꼭 하나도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 머리를 감은 후에 타올 드라이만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얼마나 편해요. <laughs> 그냥 머리 말리는 시간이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머리를 감고 타올 드라이만 한 상태예요. 아직까지 머리에 물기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이 안쪽 두피를 먼저 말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전원을 켜주고 한국어 모드로 맞춰줍니다. 젖은 머리 모드에서 온도를 110도로 맞춰주고 바람세기 강으로 맞춰주고 뒤를 돌려서 이렇게 오므린 상태에서 버튼을 위로 딸깍 올려줘서 고정을 해줘요. 그 다음에 그냥 바람이 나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피 쪽을 먼저 말려줍니다. 두피 쪽을 말려줄 때 내가 차분하게 말리고 싶다 처음부터 그러면은 아래 방향으로 큐티클 방향으로 이렇게 말리시면 되고, 나는 조금 더 볼륨 있는 풍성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래에서 위쪽으로 약간 이렇게 날리면서 말려주시면 되고요. 이걸 이렇게 쓰지 않을 때는 소리가 요 정도로 작게 나와요. 그런데 이거를 딱 넣어서 이제 쓸 때는 약간 천천히 천천히 지나가주면 돼요.
손으로 brushing 해주고 난 더 차분하게 원한다 하면은 뭐 빗으로 이렇게 빗어주셔도 되는데 하기 전에 처음에는 빗으로 한번 빗어주고 한쪽 방향으로 싹 정리가 된 게 보이거든요. 이 안쪽에서 45도로 바람이 불어나와서 머리카락 사이에 바람을 통과시키면서 건조와 동시에 스트레이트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두 번 지나가니까 완벽하게 건조가 되더라고요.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올드머니 스타일과 너무 잘 맞는 제품인 거예요. 올드머니 스타일은 뭔가 인위적이지 않으면서도 윤기가 흐르고 정리가 되면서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이 중요하잖아요. 요즘에 그런 패션 유행에도 상당히 걸맞는 제품이다. 뭔가 헤어 결이 되게 소프트하고 에어리한 느낌이 든다. 완전히 탁 달라붙는 스트레이트가 아니고 요 사이사이에 약간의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볼륨도 있으면서 정리가 싹 돼서 드라이 되는 그런 효과. 누가 상상이나 했어요? 이런 거를? 아니, 너무 신기한 거예요. 다시 콜드 모드를 끄고 저는 원래 그냥 드라이로 드라이를 하고 어느 정도 좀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에어랩으로 뭐 웨이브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아니면 그냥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에어랩에 있는 브러쉬가 있습니다. 이걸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말려주면서 펴주고 그 다음에 스타일링을 하거나 스트레이트로 외출을 하곤 했었는데요. 이 에어 스트레이트가 나와서 저의 삶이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제가 일상에서 가장 고민이 많았던 부분이 외출 준비를 하고 나갈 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특히나 저처럼 이렇게 롱 헤어를 가지고 계신 로율님들은 그런 고민들 정말 많이 하셨을 텐데요. 근데 그런 시간들이 싹 반으로 주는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니까 이거는 혁신이다. 모발은 79%의 단백질, 17%의 수분, 그리고 기타 성분 4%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모발의 모양과 구조적 특성을 부여하는 것이 긴 섬유질 단백질인 알파 케라틴이거든요.
이 케라틴의 모양을 결정하는 여러 화학적 결합 중 수소 결합은 물과 열에 의해 쉽게 변하는데 머리를 드라이한 후 물로 감으면 원래 모양으로 돌아오는 것도 바로 이 원리입니다. 다이슨 스트레이트너는 이러한 수소 결합 원리를 이용해 모발이 젖은, 즉 수소 결합이 약해진 상태에서 스타일링이 가능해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스트레이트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고압 저온의 정교한 기류를 생성해 모발을 정렬해주기 때문에 젖은 모발에 스타일링해도 과도한 열로 인한 손상 우려도 없고요. 너무 신기하죠?
젖은 머리에서 적당한 열을 가해서 스타일링을 해주면 이 머리카락의 구조가 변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매끄러운 머리로 스타일링을 해주면서 건조를 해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에어 스트레이트로 머리를 건조하면서 동시에 스타일링을 해주고 다시 집에 돌아와서 머리를 감으면 그 전에 머리의 화학적 구조로 다시 돌아가서 원래 머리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계속 높은 온도의 바람을 헤어에 스타일링한다고 이렇게 쬐주면은 헤어 손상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는 헤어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반복적으로 측정을 해주면서 일정한 온도의 바람이 헤어에 다 스타일링 해줄 수 있게 헤어 손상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써보니까 어깨까지 오는 길이나 단발을 가지고 계신 로율님들은 약간 세미 C컬이라고 해야 되나요? 안쪽으로 약간 정리된 느낌의 스트레이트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요. 저처럼 아예 이렇게 롱 헤어 같은 경우에는 C컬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약간 안쪽으로 정리가 되는 스트레이트 헤어를 연출할 수 있다. 드라이를 하면서 동시에 두 번째, 에어랩과 함께 웨이브 스타일링을 연출하고 싶을 때, 저는 에어랩을 항상 거의 매일매일 썼잖아요. 근데 에어랩을 쓰는 부분, 그 부분은 윤기가 나면서 딱 웨이브가 져 있는데 웨이브가 되어 있지 않은 이런 부분들에서 너무 돼지털이 자기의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게 항상 좀 고민이었어요. 에어 스트레이트너 두 번 지나가면 저는 거의 다 마른다고 했잖아요. 에어랩은 물기가 있을 때 사용을 해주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웨이브가 말리기 때문에 이 에어 스트레이트로 한 번만 지나가면 스트레이트로 탁 되면서 약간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뭔가 웨이브 들어가는 그쪽을 조금 더 빨리 지나가주면 조금 더 물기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역시 전원을 켜주고 젖은 머리 모드로 한 번만, 끝쪽은 조금 더 빨리 이렇게 지나가준 다음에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밑에만 넣어줄게요. 위에는 완전히 스트레이트가 정리가 되고 아랫부분만 웨이브를 자연스럽게 넣어준다는 약간 C컬. 그리고 옆머리 같은 경우 이런 느낌을 내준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쪽은 탁 정리가 되고 C컬 웨이브가 싹 생기는 거예요. 어때요? 이제 모든 것이 완벽해졌습니다. 세 번째, 코랄 스트레이트너와의 차이점. 코랄 스트레이트너는 다 건조된 머리에서 사용을 해야 한다. 에어 스트레이트는 젖은 머리, 건조된 머리 두 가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포인트는 젖은 머리에 드라이를 해주면서 동시에 스트레이트를 해준다는 점이다. 코랄 스트레이트너는 가열되는 판이 있어서 머리를 펴줄 수 있다. 에어 스트레이트는 가열되는 판이 없고 바람으로 헤어를 스트레이트로 펴준다. 코랄 스트레이트너는 웨이브부터 C컬, 물결 펌 등을 연출할 수가 있다. 에어 스트레이트는 스트레이트 헤어 스타일링을 연출해준다. 마지막 네 번째 차이점입니다. 코랄 스트레이트너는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아니면 출근 시간에 사용을 할 수도 있다. 그것이 바로 차이점입니다. 나는 웨이브 같은 거 필요 없다. 그럼 사실 건조부터 스트레이트, 스타일링까지 한 번의 단계로 모든 걸 해줄 수 있는 이 에어스트레이트, 이것은 바로 혁신이다. 제가 혁신이라는 단어를 몇 번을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이 제품이 나와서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기뻐요. 에어랩 이후에 저에게 완전히 인생템이다. 네 번째, 슈퍼소닉과의 바람세기 비교해주세요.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홀드. 바람세기 비교입니다. 자, 슈퍼소닉 한번 가볼게요. 슈퍼소닉은 완전히 드라이기의 기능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어스트레이트와는 완전히 다른 기능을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각 제품마다 자기의 기능을 아주 완벽하게 해내는 제품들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여행을 갔는데 요거 하나만 가지고 갔다. 그러면 이렇게 앞머리 스타일링 할 때 앞머리도 결 정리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람만 나오게 해서 이 바람으로 이렇게 굴려준다는 얘기죠. 이렇게 스타일링이 가능하다. 짜잔! 헤어 전문가인 선우 원장님을 따로 찾아가서 제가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그리고 궁금한 점들까지 세세하고 꼼꼼하게 질문을 해서 알아볼게요. 룰님들.
오늘은 이쪽은 에어 스트레이트너로 하고 이쪽은 기존 그냥 슈퍼소닉으로 말렸을 때 느낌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보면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네. 네.
네.
또 머리가 이제 다 말랐어요.
네.
끝쪽에는 살짝 꼬이는데 좀 이렇게 부시시한 곱슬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맞아요. 지금이 가을이라서 다행인 정도예요. 저는 여름에 진짜 네.
아, 여름에 막 이래지죠. 돼지털이랑 생머리랑 섞여 있으니까 나는 그 돼지털만 펴줘도 되게 윤기 있게 건강해 보이니까.
맞아요. 섞여 있어. <laughs> 네. 사람인데 돼지털이 가끔 섞여 있어가지고 이 새로 나온 에어 스트레이트로 이쪽을 말려줘 볼게요.
그러니까요. 네, 중간 단계인 110도로 한번 말려볼게요.
네. 일반 드라이어로 말리고 스타일링 해주시는 거랑 이 에어 스트레이트 사용해서 해주시는 거랑 시간 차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요?
네. 사실 머리를 끝까지 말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기구를 사용해서 머리를 피는 거랑 이걸로 하는 거랑 진짜 거의 절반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절반 정도.
네. 왜냐면 끝까지 말리는 시간이 거의 이걸로 피는 시간이랑 차이니까.
아, 네.
네. 엄청 편하죠.
<gasps> 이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실크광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스트레이트인데 막 눌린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텍스처가 있어요.
저 이 제품이 나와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와, 이거 보세요. 이쪽이 쓴 쪽이랑 그냥 드라이로 말린 쪽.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네.
<laughs> 보통 파마 하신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이걸 썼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파마하신 분들도 물기가 있을 때 같이 에어스트레이트로 피면 파마기도 펴지면서 이런 식으로 윤기 있는 머리가 돼요.
와, 완전히 이렇게 딱 펴져요?
네.
헉, 너무 신기하다. <laughs>
히피펌 하신 분들도 다 돼요.
아, 그 정도도 돼요?
네, 그 정도
다시 그러면은 머리를 감고 말렸을 땐 다시 그 펌이 나와요?
펌이 나와요.
너무 좋다, 이거.
매직이나 그냥 일반적인 고데기를 써서 핀 거랑 에어스트레이트로 핀 거랑은 이 머리 한번 만져보세요. 이 느낌이 아예 달라요.
제가 평소에 제 머리에서 느낄 수 없는 느낌이에요.
원래 그냥 머리가 건강한 사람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네. Before after. <laughs>
자, 로율님들 무게 한번 재볼까요? 스타일링 하는데 너무 무거우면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500g. 네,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의 근력으로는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립감 같은 경우에도 네, 완전히 제 손에 이렇게 이렇게 오므릴 때도 그렇고 이런 느낌들, 그런 것들이 아주 부드럽고 괜찮아요. 여기 바람이 나오는 요 길이, 요게 조금 너무 짧았으면 저 같은 롱헤어나 머리숱이 많은 분들은 조금 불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싶은데 요 정도 길이가 너무나 적당하다. 자, 아무리 다이슨 신제품이 나왔다 그렇게 하더라도 제가 단점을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그냥 숨기고 얘기 안 하고 이런 거는 또 제 성격에 맞지 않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릴 의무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먼저 이 에어스트레이트 장점 갈게요. 다이슨에서 3년 만에 발표한 아주 혁신적인 제품이고 젖은 머리, 건조된 머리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전천후 제품이기 때문에 너무나 시간이 단축이 된다. 시간이 단축된 부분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큰 도움을 준다. 이렇게 머리를 건조하고 스타일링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단축된다는 것은 나의 사회적인 활동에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건 엄청난 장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 가열되는 판이 없기 때문에 헤어 손상에 걱정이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 가열판으로 쫙 달라붙게 하는 그런 연출이 아니라 되게 에어리하게 윤기가 흐르면서 큐티클이 싹 정리가 되는 거의 매직 펌에 가까운 정도의 스트레이트가 돼요. 그런데 뭐가 더 장점이냐 하면 에어리하게 볼륨이 있게 더 자연스럽게 흐르는 듯한 스트레이트를 연출할 수가 있다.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 스타일에 완전히 최적화된 제품이다. 나는 그런 헤어를 앞으로 연출할 수 있다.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또 다른 장점, 지능형 열 제어 시스템으로 모발이 손상되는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초당 16회나 온도를 측정해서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헤어 손상을 막으면서 항상 완벽한 헤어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 단점 갑니다. 단점, 가격이다. 그냥 딱 표면상으로 보면은 59만 9천 원, 거의 60만 원? 엄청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헤어스타일링 제품들 모두 다 매일매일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용실에서 한번 스트레이트 펌 하면 얼마나 나갑니까? 그거를 몇 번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 다이슨 제품들 제가 구매를 해서 거의 5년 동안 사용을 하고 있나요? 에어랩 같은 경우는 한 번도 고장이 안 났어요. 그러니까 그 가격 대비 이렇게 봤을 때 고가다라고만 할 수는 없다. 저는 이미 뽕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언니는 이렇게 다이슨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들을 가지고 있는데 모두 구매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나요? 라는 질문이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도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각 제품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역할이 다 달라요. 용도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주머니 사정만 되신다면 구매 모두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단점 얘기한다 그러고 뭐 이건 단점이 아니다 이런 결론을 내리면서 진짜 단점 얘기합니다. 제가 이번 여름 그리고 매해 여름 습한 날씨, 장마철 정말 너무 고생했거든요. 왜 이제 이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를 출시하셨나요? 그게 바로 단점입니다. 절 너무 기다리게 하고 너무 고생하게 한 다음에 이제야 나왔다고요? <laughs> 여러분 솔직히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이건 정말 저의 솔직한 의견이고, 로율님들 제가 봤을 때 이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구매를 늦추면 늦출수록 그냥 손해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저의 입장에선 그래요. 왜냐? 돼지털이 나와 있는 반곱슬 머리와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그리고 볼륨 있게 스트레이트된 정돈된 헤어, 이 무지막지한 결과들 그냥 빨리 경험할수록 훨씬 더 이득이다. 이거는 진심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너무 길게 얘기 안 할게요. 너무 길게 얘기하니까 거짓말 같잖아요. 안 돼! 저의 진심이 <laughs> 그냥 딱 전달이 됐으면 거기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 이율아트. <laughs>